땅이 센지라 그 말로는 차원 도로보다 조금 단계가 높을 거다 이렇게 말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느낌상.
음,
앞에 작업들 다 처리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보지 마세요.
네. 예.
많이 죽으세요.
혹시 BJ 켄신님, 예전 사원보루 50 다닐 때보다 데미지가 좀 비슷하게 나오나요?
예.
아니면 좀 적게 나오나요? 그때보다?
사원보루 영웅이요?
예, 사원보루 전설이랑 50 전설 다닐 때만큼 데미지가 나오나요?
데미지요?
예, 예.
아, 캐릭터 데미지가요?
예, 예, 여기서요. 예, 예.
그렇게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예,
예, 왜냐면 얘네들이 레벨이 높고 우리가
예,
아직은 대등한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예. <laughs> 저만 그런 게 아닌가 봐요.
예, 데미지가 이렇게 나오진 않고.
예, 예.
이제 템이
예, 예,
이제 템하고도 연관성이 있겠죠. 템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예,
알사스 착용하고 알사스 보루 착용하고도 로일템이 된다라면 얘네들하고 좀 대등하겠죠.
예, 예, 예.
그렇지만 뭐 대등하기 어려워요.
음. 단수가 또 높을 때는 또 데미지가 더 안 나와요. 그죠?
이걸 상대성인 것 같아요. 좀 낮았다 높은 거랑
예, 예, 예,
그만큼 이제 여기서는 좀 힘들어요.
예.
이렇게.
<laughs>
네, 빨리 열심히 좀 합시다. <laughs> 날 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시간 많이 걸리는 거.
아, 디비님 어서와요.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경험치가 아까 5단 갈 때보다 조금 차이가 나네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BJ 켄신 덕택에 65 찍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래요? 딜, 징 넣어주마, 징 넣어주마.
목돌 모고 질문해 오겠습니다. 보통 몇 시에 주무세요, 지금은?
3시 거의 다 돼서 자네요. <laughs> 2시 반에서 3시.
새벽, 아, 새벽 3시에?
예, 예.
음. 주로 이제 게임 하시면서 그러시겠죠? <laughs>
어떤가요? <laughs>
게임 하시면서 그러시겠죠? 다른 거 하시면서.
예, 게임 켜놓고 추석 12시 넘으면 추석들 해요.
음.
이제 안, 잘 접속만 하는 캐릭터. <laughs> 초월하고 이제 그런 거만 하는 캐릭터.
계획이 이제 좀 있으셔가지고 아마 출석하는 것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예, 예. <laughs> BJ 켄신도 많으시죠? <laughs> 한 20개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음. 20개, 좀 줄였어요. 삭제된 캐릭이.
아, 아, 정리하셨구나.
버서커 캐릭 하나 삭제했고요.
예, 예.
라인님도 가디언 캐릭 하나 삭제했고, 사모님도 하나 삭제했어요.
아,
하나씩 하나씩 삭제했어요.
창고에 뭐가 많이 없었던가요?
어, 돈 되는 것들은 없어서 이벤트로 받았어요.
아, 예, 예. <laughs> 다행이네요.
엘룬들은 뭐 이제 강화하면서 다 지금
아, 예, 예.
너무 부대끼더라고요. 캐릭이 많으면.
아, 그래도 BJ 켄신이 화이트나이트 그 길드코인 받는 기능은 되잖아요.
그죠. 그런 건 되는데,
예.
일부러 줄였어요.
아, 예.
줄이고, 줄였어요. 왜냐면 이게 출첵하는데 너무 비효율적이어서 지금, 라이 것도 좀 캐릭 하나를 줄일까 해요.
어,
이거는 이제 상황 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지금 그 뭐 축강 타는 것도 다 지금 콜렉션해서 캐릭별로 다 지금 만들어 놓고 나중에 강화할 거 대비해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예. 예, 예.
음, 원래 정석대로라면 그 캐릭터 다 돌려서 뭐 업적이랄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여유가 안 돼요.
예. 네. 저도 그냥 부캐릭들은 인장만 받아서 이제 하고 40전선을 돌고 있거든요. 40전선 돌아서 이제 재료 모으고 그러고 있어요. 그 정도는 해주고 본캐를 좀 요즘 밀어주니까 40은 또 가야겠더라고요. <laughs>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부캐도 신이 조금씩 쓰면서 같이 하니까 나은 것 같아요. 다 완전히 포기해버린 것보다는.
그게
<laughs> 근데 BJ 켄신님 캐릭터가 너무 많으셔갖고 이제 그 출석하시는데.
이제 캐릭을 그냥 캐릭을 키우는 과정이요. 다 틀린데요.
예, 예,
뭐 캐릭이 많으면 사실은 캐릭들은 소홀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아, 예, 예,
결과적으로 소홀해지는데 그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때 조금 조금씩 챙겨가잖아요.
예,
그 전체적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면 본캐한테 가장 도움이 많이 돼요.
예, 예, 예.
근데 캐릭 개개별로 이렇게 챙기다 보면은 사실 저한테는 별로 의미가 없더라고요.
아, 예.
본캐를 위한 늘려주는 거지.
아직 활용할 건 다 하셨고, 예, 아직까지는 더 없으셔서, 아직까지는 저 같은 경우는 소화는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laughs> 더는 못 만들 것 같고요.
아마 바쁘실 겁니다.
예전에는 막, 예, 예,
제가 봐도 아마 캐릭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거 한 바퀴 돌리는데도 만들어주는 시간이 금방 없더라고요.
예. 잡을게요. 예.
잠깐만요.